자, 보조선을 그어서 호의 길이 구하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조선을 그어서 이등변 삼각형을 찾는 것이 자, 원 관련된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일단 자, 중심으로부터 여기 이제 원주 위에 있는 점을 일단 찾고 연결이 안 돼 있는 거는 봅시다. 이런 식으로. 근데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어, 이등변 삼각형들이 생기는데 일단 평행하다라고 한 부분은 여기 이제 동위각이 사십오 도 같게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 둘을 합치면은 여기가 뭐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뭐 억각으로. 자, 아무튼 이렇게 했을 때 자, 중심각이 이제 사십오 도일 때 십이니까 여기 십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는 이제 구십 도가 되니까 여기는 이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에이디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아, 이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음. 비례식에 의해서 구한 거야. 자, 육백이 번을 보면은, 자, 평행선이니까 여기가 삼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중심과 요 원주에 있는 점을 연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구조를 이용하면 삼십육 도가 되고 여기가 칠십이 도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삼십육 도 칠십이 도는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에이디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십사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쪽은 그러면 몇 도가 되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칠십이 도니까 여기는 자, 백팔 도가 되는데, 백팔 도라는 거는 삼십육의 세 배입니다. 그럼 여기 칠이 몇 배다? 아, 세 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십일이라고 보면 에이디의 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어. 자, 육백삼 번을 딱 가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긋는 거예요. 이제 감 오지? 어. 반지름이 안 그어져 있으면 일단 긋는 거야. 여기 이십이 되고 여기 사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사십 도일 때 사라면은 여기가 어떻게 백사십 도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자, 에이씨의 길이와 그 다음에 씨비의 길이의 비율은 어떻게 된다? 중심각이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백사십 도 대 뭐가 되는 거야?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씨비라는 것이 사라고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이거 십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사, 이, 칠, 십사 이렇게 좀 바꿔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끼리 좀 정리를 하면은 이거 일 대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계산에 의해서 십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육백사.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요거 이제 연결 안 됐으니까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평행한데, 자, 동위각이 어떻게 돼요? 여기랑 동위각이니까 삼십 도라고 볼 수 있고, 여기 삼십 도에다가 이쪽이 이제 육십 도가 되니까 여기도 삼십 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에이씨 대, 그럼 에이씨라는 거는 일단 중심각과 정비례하니까 삼십 도. 그 다음에 씨디에 해당하는 것도 중심각이 삼십 도. 맞지? 자, 디비에 해당하는 중심각은 몇 도가 될까요? 여기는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도. 자, 요렇게 비율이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때? 삼십으로 약분, 약분 같은 걸 하면 일 대 일 대 삼, 사, 십 이렇게 일 대 일 대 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 자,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 한번 보겠습니다. 비례식을 세워가지고 하는 건데, 자, 일단 부채꼴의 넓이를 찾아봅시다. 자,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자, 원의 넓이 곱하기 원의 넓이 곱하기 자, 삼백육십 도 분의 여기 중심각. 그럼 하나의 원이기 때문에 원의 넓이는 같고, 결국 부채꼴의 넓이도 부채꼴의 넓이도 중심각이랑 정비례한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채꼴 씨오디의 넓이가 십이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뭔지 모르다, 모른다. 근데 중심각이랑 부채꼴의 넓이도 비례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한다면 일단 십 대 얼마? 중심각이 사십일 대 모르지만 중심각은 안다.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세워서 넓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건 일 대 사라고 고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x 대 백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정리를 하면은 사 엑스가 백이라고 볼 수 있고, 사로 나누면은 x는 이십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사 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육백육을 보면 마찬가지로 하나의 원에서 부채꼴의 넓이 역시 호가 중심각에 정비례했던 것처럼 부채꼴 역시 넓이가 중심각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사십 도야. 넓이가 같겠죠? 여기 사십 도야. 넓이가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사십 도, 여기 사십 도면은 두 배 관계니까 넓이가 두 배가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냥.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어, 십삼이고 이십육이야. 두 배네, 그치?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반 나눠서 여기 사십일 대 십삼 생각하고 여기 사십일 대 십삼이라고 생각한다면 중심각 씨오디라는 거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어, 이거는 당연히 팔십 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 얘를 x라고 놓는다면 넓이가 십삼일 때 사십 도였다면 넓이가 이십육일 때는 몇 도이냐? 자, 이렇게 보면 앞에 있는 것끼리 좀 비교하면 얘가 일 대 이가 될 수 있고, 정리를 하면 x는 팔십 도가 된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됐죠?
자, 육백칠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의 넓이가 이제 육이라고 했을 때 원의 넓이는 얼마냐? 자, 삼십 도일 때 넓이가 육이었다. 그렇다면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삼백육십으로 확장시켰을 때는 얼마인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거 이거 삼십을 일로 봤을 때 얘는 어떻게 되죠? 열두 배 이렇게 되니까 결국 x라는 거는 육, 일은 육, 육, 이십이, 그러니까 칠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원의 넓이는 칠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육백팔 번. 자, 호의 길이가 이 대 오예요. 그럼 이에이라고 할 수 있고 씨디는 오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중심각이랑 호가, 자, 호가 뭐가 돼요? 정비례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심각하고 부채꼴의 넓이 있지? 어, 이것도 정비례야. 맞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 일단 이 대 오라는 것은 여기 몰라 넓이 x 대 사십이다. 자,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니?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 뒤에 것끼리 오, 일은 오, 오, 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x는 뭐가 돼요? x는 팔, 이, 십육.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 자, 크기가 같은 중심각에 대해서 현의 길이는 같다. 자, 길이가 같은 현에 대해서 중심각 역시 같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 하나의 원에서 자, 현의 길이가 같다 라면은 중심각이 같다. 아, 이건 맞아. 자, 현의 길이가 같다면 중심각이 같다. 맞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현의 길이가 만약에 어, 자, 그러면 중심각이 두 배가 됐어요. 그럼 현은 요거 하나인데 어때? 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현은 어때? 이거 두 배보다 짧아요. 이해됐지? 그러니까 중심각과 호라는 거는 정비례. 그러니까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단 말이야. 그럼 호도 딱 두 배가 돼요. 이해됐지? 그런데 현이라는 거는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이라는 게 딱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현이라는 거는 길어지긴 하는데 요 두 배보다 짧게 길어진다. 자, 요렇게 알아둬야 하겠습니다. 이해됐지? 그러니까 중심각과 현은 정비례하지는 않는다. 요렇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자, 에이오씨가 백 도야. 그러면 여기 이제 현이 같기 때문에 각각 오십 도, 오십 도. 요거까지는 가능하단 말이야. 여기도 이제 오십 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오디라는 거는 몇 도야? 오십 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중심각이 같을 때 그때 해당하는 현은 똑같다. 그냥 요거만 가야지. 중심각이 두 배가 됐을 때 현도 두 배, 중심각 세 배이면 현도 세 배. 이렇게 정비례 관계는 사용할 수 없다. 요거만 알면 되겠습니다. 자, 육백십 번.
자, 중심각이 같아요. 그치? 그럼 현의 길이 같은 거야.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씨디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어, 씨디의 길이는 아, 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음. 그 다음에 중심각 크기에 정비례하는 거. 자, 여태까지 이제 우리가 했던 건데, 자, 중심각이 한 배, 두 배, 세 배가 될 때 호의 길이도 한 배, 두 배, 세 배가 되고, 부채꼴의 넓이도 한 배, 두 배, 세 배가 됐습니다. 그런데 정비례하지 않는 거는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삼각형의 넓이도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삼각형의 넓이도 얘잖아, 그치? 결국 넓이는 뭐랑 관련되냐면 이 현과도 관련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돼. 현의 길이는 중심각이 한 배, 두 배, 세 배 된다고 해서 똑같이 현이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안 된단 말이야. 그것처럼 삼각형 역시 현이 그렇게 정비례가 안 되는 것처럼 삼각형 넓이도 물론 중심각이 커지면은 뭐 커질 가능성이 있겠지만 이렇게 정비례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간단하게 중심각과 정비례하는 건 호, 그 다음에 호와 관련된 부채꼴. 왜? 반지름과 요 호로 이루어져 있는 게 부채꼴이니까. 이해됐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육백십일 번을 딱 보면 잘 봐요. 옳은 것을 골라라. 두 개다. 자, 그러면 씨오디가 어떻게 돼 있죠? 씨오디, 씨오디가 A야. 아, 삼 에이라고 할게요. 그럼 요건 삼 에이라고 하면은 얘는 A가 되거나 에이오비, 얘가 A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중심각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자, 씨디라는 거랑 그 다음에 에이비, 그러니까 에이비의 세 배가 씨디가 된다. 이건 맞는 게 되겠죠. 이해됐죠? 중심각이랑 호는 정비례 하니까. 맞죠? 근데 삼각형은 정비례하지 않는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요거 현도 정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하고 씨디가 평행하다라고 볼 수가 없죠. 여기서는 물론 평행하게 세팅할 수도 있지만 얘를 이제 이렇게 살짝 이동시켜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도 여기 A라고 세팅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건 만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 됐나요? 근데 자, 여기서 봐봐. 부채꼴로 봤을 때는 부채꼴 오에이비 어때? 오에이비. 자, 이렇게 부채꼴 요 넓이하고 그 다음에 오씨디, 자, 자, 오씨, 그 다음에 호를 따라갖고 D, 이렇게 부채꼴의 넓이는 어때? 요게 이제 세 배란 말이야. 말하자면 삼 알파가 되고, 그럼 여기는 이 계산에 의해서 알파가 됩니다. 그럼 뭐야? 정비례 한다는 거거든. 아, 중심각에 의해서 정비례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삼 에이, A라 했을 때 중심각이 세 배 관계라면 부채꼴의 넓이도 세 배 관계, 호의 길이도 세 배 관계. 그래서 답은 일 번, 오 번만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중심각이 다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옳지 않은 거 찾는 건데, 자, 비씨랑 에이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디라는 건 이렇게 돼 있고, 비씨라는 거는 하나입니다. 그치? 맞지? 자, 중심각이 어때요? 요거는 세 배니까 길이가 세 배고, 그거를 세 배로 축소시켰을 때 여기 길이 하나가 나온다. 맞는 얘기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 에이씨라는 거 연결하면 이렇게 되고, 이에프를 연결하면 이렇게 되고, 얘네들이 두 배 관계냐? 아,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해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에이비라는 건 이렇게 되고, 씨디라는 거는 이렇게. 자, 어때? 중심각이 같을 때 얘네들끼리 같다. 요건 얘기할 수 있거든. 요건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씨 어떻게 되죠? 이렇게 호의 길이가 되고, 자, 씨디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중심각이 하나고 이건 두 개니까 어때? 요거의 두 배를 하면 같게 됩니다. 이건 정비례 관계죠. 중심각이랑 호가 정비례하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봤을 때 에이디. 자, 에이디가 어디 있죠? 에이디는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에프는 어디가 있냐면 이에프는 얘가 됩니다. 근데 이에프는 사실 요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맞지? 자, 근데 이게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이에프의 세 배라고 했을 때, 자, 그럼 한번 보자. 이에프가 요거라고 볼 수 있거든. 이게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이에프의 세 배라는 것은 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요 노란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라는 거는 또 빨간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맞지? 그럼 두 개를 이제 비교했을 때 누가 더 길어요? 얘가 더 긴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지? 왜냐면 요거하고 여기 돌아가는 길이니까, 돌아가는 길이니까 당연히 누가 더 이제 긴 거예요? 이쪽이 당연히 더 멀지, 말하자면 돌아가는 거니까. 이해됐죠? 그러니까 더 길이가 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틀린 건 몇 번이에요? 이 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